이제 스마트 자동배차로 누구나 쉽고 빠르게 배차하세요. 스마트 자동배차 사용 가이드. 만나플러스 배송원 앱 메뉴에서 스마트 자동배차 설정 탭을 클릭해주세요. 배송원의 편의성과 안전을 생각한 맞춤형 서비스, 강제 배차가 아닌 배송원들의 자율성을 반영한 배달대행 친화형 서비스를 경험하세요. 에이아이 추천 배차와 자동 배차의 차이점. 에이아이 추천 배차란 스마트 자동 배차 서비스의 기능 중 하나로 배송원의 현재 위치와 동선을 파악하여 최적의 경로를 추천해주는 기능입니다. 에이아이 추천 배차는 운행 중인 배송원의 현 위치와 앞으로의 배달 동선을 파악하여 동선이 효율적인 배차를 찾아 추천해줍니다. 자동배차 역시 스마트 자동배차 서비스의 기능 중 하나로 에이아이 추천 배차와 다르게 배송원이 원하는 조건값을 자유자재로 설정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자동배차는 배송원이 원하는 출발지와 도착지 거리 설정은 물론 장거리 콜에 대한 거리와 배달 대행료 그리고 묶음 수량도 직접 설정이 가능합니다. 스마트 자동배차 서비스의 이용 효과를 극대화하고 싶다면 에이아이 추천 배차와 자동 배차를 동시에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에이아이 추천 배차와 자동 배차를 모두 사용할 경우 자동 배차로 내가 원하는 콜을 배차받고 같은 동선의 배차를 에이아이 추천 배차로 추가 배차받아 따로 신경 쓰지 않고 배차받은 콜 수행만으로도 안정적인 수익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자동배차 출발지 거리 설정하기. 출발지 거리를 설정할 경우 배송원의 현 위치로부터 설정하신 거리 사이의 가맹점 콜을 모두 찾아드립니다. 출발지 거리 설정은 자동배차의 필수값으로 예외 처리할 수 없습니다. 출발지 거리 설정 완료 후 자동배차를 이용하실 경우 배송원이 설정한 조건값과 일치하는 가맹점 오더를 자동 배차해드립니다. 위치 관제를 통하여 배송원의 현 위치로부터 가맹점 사이의 거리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동배차 도착지 키워드 설정하기. 출발지 거리 설정이 끝났다면 도착지 키워드 설정을 통해 내가 원하는 도착지 콜을 자동 배차 받아보세요. 배송원이 원하는 도착지를 입력 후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아래로 키워드가 추가됩니다. 키워드는 최대 열 개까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입력한 도착지 키워드와 정확하게 일치하지 않는 주문의 오더는 자동 배차 되지 않습니다. 도착지 설정 시 정확한 키워드를 입력하여 편리한 자동 배차 기능을 경험해보세요. 도착지 키워드 설정까지 완료 후 자동 배차를 이용하실 경우 출발지 거리 설정값과 도착지 키워드 값이 모두 일치하는 콜을 찾아 자동 배차해드립니다.
위치 관제를 통해 가맹점 위치와 도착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동배차 장거리콜 운행거리 설정하기. 장거리 운행을 선호하는 배송원이라면 장거리콜 운행거리 설정을 통해 원하던 장거리콜을 자동배차 받아보세요. 출발지로부터 설정해주신 운행거리만큼 먼 도착지의 장거리콜을 모두 찾아드립니다. 출발지 거리, 도착지 키워드, 장거리콜 운행거리까지 모두 설정하신 경우 세 가지의 조건이 모두 맞는 콜을 찾아 자동 배차해드립니다. 위치 관제를 통해 배송원이 설정한 운행거리보다 먼 장거리콜이 맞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동배차 장거리콜 배달대행료 설정하기. 장거리콜 배달대행료 설정은 장거리콜 운행거리 설정과 마찬가지로 장거리 운행을 선호하는 배송원분들께 추천드리며 배차 받고 싶은 최대 배달대행료를 직접 설정하여 배달대행료 금액이 큰 장거리콜도 자동배차 받으실 수 있습니다. 출발지 거리, 도착지 키워드, 장거리콜 운행거리와 배달대행료를 모두 설정하신 경우 네 가지의 설정값이 모두 일치하는 배차를 찾아 자동 배차해드립니다. 위치 관제를 통해 배송원이 설정한 배달대행료 값에 맞는 오더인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배송원님께서 설정한 값과 일치하지 않는 콜일 경우 기존처럼 일반 오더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동배차 설정을 통해 내가 원하던 콜을 자동으로 배차받고 일반 오더를 통해 자유롭게 배차 추가가 가능하십니다. 또 스마트 자동배차 서비스 on/off 설정은 매번 일일이 설정 페이지로 들어가지 않으셔도 됩니다. 배송원 앱 접수 화면의 플레이 버튼을 통해 간편하게 바로 on/off 하실 수 있습니다. 묶음콜 설정과 스마트 자동배차의 관계. 묶음콜 설정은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묶어주는 에이아이 자동 묶음콜과 관리자가 직접 관제를 통해 수동으로 묶어주는 관제 수동 묶음콜이 있습니다. 관리자분께서 관제를 통해 아래와 같은 조건값의 오더들을 수동으로 묶어 두 건의 오더가 묶인 묶음콜을 생성하셨을 때 배송원이 관제 묶음콜 건수 설정을 두 건으로 하였다면 배송원이 설정한 조건을 만족하는 오더가 한 건이라도 있을 경우 해당 배송원이 자동 배차 받게 됩니다.
묶음콜은 소속 배송원이 스마트 자동배차를 사용하시더라도 기존처럼 수동으로 효율적인 묶음 배송 관제 관리가 가능합니다. 이제 스마트 자동배차의 모든 설정을 완료하셨다면 내가 원하는 기능만 on/off하여 효율적으로 배차받고 안정적인 수익을 경험하세요. 스마트한 배송원들의 선택. 내가 원하던 쉽고 빠른 배차. 스마트 자동배차.